네, 안녕하십니까. 네, 8월 11일 부동산에 관련된 아주 특별한 이야기, 부동산 별별수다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추석 이후에 특집 같은 형태로 특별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사실 6.19 부동산 대책, 8.2 부동산 대책, 9.5 부동산 대책 후속 조치 같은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왔고요. 추석 이후에 예정되어 있는 것들이 가계부채 종합대책, 그 다음에 주거복지 로드맵, 이런 것들을 지금 발표하겠다라고 정부에서는 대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여러 가지 많이 바뀌겠다, 조이겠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요. 그 중에 세금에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좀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이미 시행이 되는 것들도 있고 또 시행이 예정 중인 것들도 있고 해서 굉장히 복잡한 상황에 놓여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동산 관련된 세금에 대한 이야기를 좀 자세하게 나눠볼까 하고요. 특별한 손님을 초대했는데요. 우리 참세무법인의 송파지점 황규철 세무사님 인사 좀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참세무법인 송파지점 대표세무사 황규철 세무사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영광이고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다음에 우리 그 붇옹산의 부동산 강영호 소장님 매일 오셔가지고 소개 안 드려도 다 아실 것
안녕하세요.
네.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부동산 세금이 사실 많이 접해보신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일상화된 얘기겠지만 부동산에 관련돼서 이제 막 관심을 가지시게 되는 30대, 40대 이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하고 낯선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부동산 세금 체계가 취득할 때, 보유할 때, 그 다음에 양도할 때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구분되어서 별도로 부과가 되고 이렇게 해도 되지 않나요?
네. 네, 맞습니다. 일단은 부동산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큰 체계가 이제 세 가지 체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 이제 취득 시 발생할 수 있는 세금, 그리고 두 번째 보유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세금, 그리고 그 부동산을 양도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세금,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취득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세금으로는 거의 취득세가 가장 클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보유 시 발생할 수 있는 세금으로는 재산세, 그리고 종합부동산세, 그리고 임대소득세도 있을 수 있고요. 또 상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가가치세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부동산을 양도할 경우에는 이제 양도소득세가 크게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부가가치세, 임대소득세, 양도소득세 엄청 많네요.
그렇죠.
와.
<laughs> 좀 크게 큰 아웃 그 카테고리 아래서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번에 부동산 대책 관련돼서 그럼 바뀐 게 뭐예요? 강 선생님 혹시 바뀐 거 좀 기억나세요? <laughs> 네.
바뀐 거요? 일단은 현재까지 바뀐 거, 그 다음에 앞으로 바뀌기로 한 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빨리 바꾼 게 뭐냐면 사람들이 부동산을 좀 투기 목적으로 이렇게 자꾸 살려고 한다라고 해서, 과거에도 그랬지만 항상 딱 제일 먼저 건드리는 게 팔 때 발생하는 세금을 무겁게 만들어서 쉽게 이거 사도 니네가 못 가져가, 다 뺏을 거야, 이런 어떤 이미지를 주려고 했거든요.
네네네네. 네. 음. 음. 음.
또
음.
그렇죠.
경기가 안 좋아지면 좀 그냥 공짜로 <laughs> 먹으세요 <laughs> 했다가 비과세 이런 걸 되게 이거는 세금 안 거둘 테니까 좀 집 좀 사세요 했다가 또 가열되면 세금 내놔.
음. 음.
그게 뭐냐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중에서 지금 원래는 이제 2년만 보유하면 비과세였는데
네. 네.
그렇죠.
2년의 거주 요건이 추가가 됐어요.
아, 다 해당이 되는 건가요?
이제 지금은 신규 취득하는 거. 예.
다 해당이 된다고 하기에는 좀 어폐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이제 8.2 부동산 대책 이후로 8월 3일 이후에 이제 취득분부터는 거주 요건, 2년 거주 요건이 플러스가 돼서 비과세 요건에 좀 중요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거주 안 하면은 세금 양도소득세를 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1세대 1주택자도 거주를 2년 이상 안 했을 경우에는 무조건 세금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사실 이 이슈 관련해서는 조금 디테일하게 볼 부분은 있어요.
네.
뭐가 있었냐면 이게 보통 이제 부동산 취득할 때 대책 이전에 계약을 해놓고 잔금을 예를 들어 대책 이후에 치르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취득 시점 자체가 8.2 대책 이후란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러면 이게 적용이 돼서 2년 거주 요건이 붙어요. 근데 예를 들자면 이런 거 있죠.
음.
신규 분양 아파트를 받았어.
네.
2년 전에 받았어. 그러니까 2015년에 분양받았는데 이 아파트 입주는 2017년 9월인 거예요.
네. 네.
예를 들어서.
그렇죠.
네네.
그럼 이 아파트의 취득은 9월이 돼요.
네.
그러니까 난 2년 전에 행위는 했는데 이거에 대한 취득은 2017년 8월 2일 이후가 되니까 2년 거주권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너무 억울하다. 이거 구제해달라. 이것 때문에 되게 공방이 많았었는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한적으로만 소급 구제를 해주는, 그러니까 다 구제는 안 해주고 뭐 무주택자인 경우에 한해서만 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음.
조금 이게 붙어가지고 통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이게 되게 중요한 <laughs> 부분이니까 그래서 그런 디테일한 부분은 세무사님이나 아니면 세무사 확인을 하셔서 내가 거주 요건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확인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음. 음.
네.
일단 현재 바뀐 그게 하나예요. 예.
음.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정확한 거는 그 올해 말에 17년 말에 세법이 확정되고 난 이후에 한번 판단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확정이 안 됐나요?
네. 아직 100% 확정은 아니니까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사실 항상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시행일, 이게 참 어렵더라고요.
그렇죠.
뭐 하겠다 했는데 되냐? <clears throat> 현재 시점에서 적용이 되냐? 안 되냐? 이것도 다 날짜가 다르죠?
부동산 대책은 항상 그래요. 종합 대책이라고 하는 거는 앞으로 정부에서 이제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여러 분야 법을 여러 개를 건드려야 되니까 여러 분야에 대해서 해놓고 내놓고 상황 봐가면서 이제 국회에서 어떤 여야 입법을 통해서 그 과정에서 변질되거나 변경되거나 하는 내용들도 되게 많아서 사실 이제 실제 법이 어떻게 바뀌는지 시행되는
네. 음. 음.
그렇죠.
시점에 따라서 봐야 되게 많죠.
아, 그럼 계속 관심을 갖고 있어야 되는 영역이겠네요.
그러니까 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항상 행위를 하기 전에는 저도 이런 그런 얘기가 있었지 정도만 알다가 이제 실제 행위가 필요한 때는 물어보죠.
음.
법무사한테 등기 이런 거 물어보고 세무 관련 세무사님께 물어보고. 예.
취득세는 법무사한테 물어보는 게 맞죠?
예, 그렇죠. <laughs>
취득세는 자체적으로 지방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세무사도 알 수 있지만 법무사님이 대부분 많이 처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뭐 어느 분에게 물어봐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네, 예.
근데 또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부동산을 못 사게 하기 위한 대책을 발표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취득세를 확 올려갖고 못 사게 하는 게 더 낫지, 왜 양도세를 확 올려가지고 못 사게 할까요?
근데 그러면 그렇게 되면 실거주 목적인 사람들한테도 불이익이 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뭐 다주택자를 위해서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조금 뭐 문제가 생길 수는 있겠죠.
아, 네. 다주택자를 규제하기 위한 방법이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크게 무겁게 부과를 해서 못 사게 하는 것이 맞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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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실거주 목적으로 1세대 1주택만 갖고 있겠다라고 하면은 취득세와 다주택자와 동일하게 취득세는 동일하게 가지만 나중에 다주택자들에 대해서는 그에 대해서 좀 페널티를 주려고 한다면 나중에 양도소득세로 부과를 하는 게 오히려 실에 맞지 않을까.
아, 음, 음, 음,
전 다른 부분도 있는 것 같아.
뭐요?
이 취득세는 지방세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구청으로 가. 근데 양도소득세는 국세잖아요. 그래서 주소지에 있는 인세기 때문에 이 사람 주소지에 있는 세무서 해가지고 국가가 가져가잖아요.
오.
네.
그러니까 바뀌면 일단 그거에 대한 이득은 내 거. <laughs> 국가 국세.
국세, 그렇죠. 국가가 가져가고.
지방세는 취득세는 니들 지방정부 줘야 되는 거야, 내 거. 뭐 그런 의미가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런
좀 있지
또
의미도 또
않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다.
<laughs> 네.
좋은 얘기입니다. 이거 밥그릇 싸움이군요.
네.
네.
바꿔서 그렇죠. <laughs>
자, 그다음에 파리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그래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부분이 그러면 양도소득세에 관련된 부분이겠네요.
아무래도 그게 가장 핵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또 얘기 나오는 게 뭐냐면 주거복지 로드맵에 따라서 다주택자들을 위한 임대주택 사업자 등록을 유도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임대주택 사업자라는 건 또 뭐예요?
임대주택 사업자라고 하는 거는 이제 실거주 목적으로 가지고 있는 주택 이외에 가지고 있는 주택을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해서 그거에 대한 나오는 그 소득이 있을 거잖아요.
네.
그 부분들에서 소득세라든지 그 부분들에서 과세를 하겠다라는 얘기도 될 수도 있고요.
네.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임차인들에 대해서도 조금 좀 안정화시킬 수 있게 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임대주택 사업자를 등록하는 게 좋은 거예요? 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솔직히 현재 시점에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그쪽으로 국가에서 유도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가급적 그렇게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렇게 하는 게 좋은데 현재로서는.
네. 네. 현재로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은 혜택이 좀 있습니다.
혜택이 좀 있나요?
이제 주택 임대사업자, 단기 주택 임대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라고 해서 추가적으로 더 해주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네.
준공공 임대주택 자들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추가적으로 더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양도소득세 감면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오랫동안 보유를 하시려고 하신다고 하시면 그 임대주택 등록을 하시는 게 오히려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유를 하려면 임대주택 사업자 등록을 하는 거고.
그렇죠.
근데 사실 장기적으로 등록하고 싶지 않지 않나요?
저는 할 건데.
아무래도 그렇죠.
아, 그래요?
저 오피스텔 하나 분양 받아놓은 게 동네에 있어요. 살고 있는 동네에.
네네.
그게 내년 초 입주하는데, 이게 임대주택, 이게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주택을 주택임대사업에 등록할 생각은 아직은 없고요.
네네.
이제 신규 분양. 왜냐하면 오피스텔은 취득세가 높아요.
그렇죠.
4.6%.
맞습니다.
그러니까 3억짜리니까 3, 50, 한 1,500 정도 나오거든요.
네네.
근데 이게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200만 원까지는 없고 아마 200만 원 초과하는 부분 85%인가 감면인가 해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오.
그래서 그냥 주택임대사업자 내고, 대신 이제 페널티는 처음 임대 가격 정해놓고 연 5% 이내로 계속, 상한선 이내로 임대료를 올리지 못하고, 대신 이제 그리고 또 이제 4년 이상, 뭐 단기로 하면 4년이고 장기면 준공공이면 8년이니까 팔지를 못해요.
상한선 맞춰야겠네요. 네.
그러니까 내 재산권 침해가 있는 거죠. 그렇긴 하지만 뭐 장기적으로 길게 생각한다고 놓고 보면 주택임대사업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서.
네.
그럼 그런 것도 절세의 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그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제 취득 관련돼서 이제 취득세를 줄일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이제 신축이나 분양 관련된 경우에만 해당되는 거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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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러면은 취득할 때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 뭐 보유할 때 절세하는 방법, 뭐 양도할 때 절세할 수 있는 방법, 뭐 또는 양도소득세 관련돼서 무슨 뭐 절세하기 위해서 취득 시 준비할 거, 보유 시 준비할 거, 뭐 처분 시 준비할 거, 뭐 이런 것들이 다 다를 것 같은데 그거에 관련돼서 생각나는 대로 정리를 좀 간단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일단은 첫 번째 취득 시 발생될 수 있는 세금으로 이제 취득세가 있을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신축이냐 분양했을 경우에 그 물건을 샀을 경우에 거기에서 취득세, 임대주택 등록을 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취득세가 감면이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보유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세금으로는 이제 재산세나 종부세가 있을 수 있는데, 그 이제 임대주택 등록을 하게 되면 종부세 같은 경우는 감면되는 조항들이 좀 있을 수 있고, 마찬가지로 재산세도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소득세 부분, 임대를 발생을 하면 임대소득이 발생함으로 인해서 발생될 수 있는 임대소득세, 소득세가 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제가 알기로 30% 정도는 감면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부가가치세는 뭐 어차피 임차인, 뭐 상가 부분이니까 뭐 임차인한테 받아다가 우리는 임대인이 국가에 납부하는 경우니까 거의 이 임대인들한테 나가는 세금은 거의 아니라고 볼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세 번째 양도소득세 부분인데, 양도시에 발생할 수 있는 세금으로는 이제 어떻게 줄여나가는지에 대해서 이제 절세 플래닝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절세 플랜.
네.
아, 네. 뭐 특별한 게 있나요?
특별한 거라기보다는 미리미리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어떤 경우 취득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세금하고 이제 보유 시 발생할 수 있는 비용들, 그리고 양도 시에 발생할 수 있는 감면이나 비과세 조항들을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취득 시 발생할 수 있는 세금을 이제 납부함으로 인해서 비용으로 공제가 될 수는 있고요.
아,
양도소득세에서. 그리고 보유 시에 발생할 수 있는 비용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거기서 이제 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샤시라든지 베란다 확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수증을 꼼꼼히 챙겨 놓으시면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비용을 공제받을 수 있고요.
음. 아, 그래요. 그런 게 비용이 공제가 돼요, 그거는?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양도소득세에서 공제가 가능하고요.
아.
몰랐던 것처럼 그래.
<laughs> 그리고요.
<laughs> 좀 어려운 표현, 이 유익비라고 그러죠, 그런 거를. <laughs> 필요비는 공제가 안 되고 유익비.
네. 그러니까 뭐 어떤 예를 들어서 공제가 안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뭐 인테리어 비용 중에서도 이제 뭐 도배, 장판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싱크대 교체 비용, 뭐 화장실 뭐 교체 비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수익적으로 지출되는 비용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공제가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죄송합니다. 전혀 모르는 것처럼. <laughs> 죄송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하고 계세요.
사실 여러분들의 입장을 대변해서 <laughs> 궁금하실 것 같아서 계속 여쭤보는 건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세무사가 직접 얘기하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뭐 옛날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약은 약사한테, 진료는 의사한테, 세금은 세무사한테, 그죠?
그렇죠.
네.
<laughs>
자, 그래서 다양한 절세 방법들이 취득할 때, 보유할 때, 양도할 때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뭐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영수증 잘 챙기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사실 다 기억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죠? 그래서 영수증 잘 챙기는 거. 그다음에 취득하기 전에, 취득할 때 이미 취득하기 전에 이미 세금을 어떻게 절세할 것인지 플랜을 짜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도 하나가 뭐냐면 부동산을 취득할 때 먼저 미리 계약을 하고 나서 나중에 이거 세금 얼마 정도 나올까요? 라고 이제 예측을 하셔서 이제 뭐 얼마 정도 나올 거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러면 이미 계약 당시에는 모든 게 엎어진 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주워 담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주택을 부동산이든 어떤 주택을 팔든지 사든지 간에 미리 세무사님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어떻게 하면 미리 준비를 할 수 있는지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 대표적인 게 일시적 2주택 비과세죠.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하나의 주택을 보유한 상황에서 이제 다른 하나의 주택을 살려고 할 때 일단은 이 A라는 주택을 먼저 취득을 했으면 B라는 주택을 취득을 할 때 1년이 일단 지나야 돼요.
네. 음,
지나고 나서 이 A라는 주택을 3년 안에 팔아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1세대 일시적 2주택자로 돼서 세금을 비과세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옛날에 이 내용 없었는데. 그러니까 1년 기간이 옛날에 일시적 1세대 2주택 개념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중간에 갑자기 튀어나와서 좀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내가 원래 집을 하나 갖고 있었는데 저기 새 집으로 이사를 가고 싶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 집을 지금 팔고 싶어도 바로 안 팔려.
음,
그러니까 이 집을 사서 일단 내가 먼저 이거 올릴 것 같으니까 먼저 사놓고 그 다음에 이 집은 나중에 팔면 이게 2주택이니까 양도세를 내야 되는 형태가 되는 건데 제한적으로 안 팔리거나 할 수도 있으니까 일정 기간 동안은 이 집이 안 팔리더라도 이 집은 비과세로 이렇게 봐줘, 일시적으로
음, 네.
봐주겠다.
2주택인 경우로 봐주겠다라고 해서 이제 세금을 안 받는 그런 특례 조항이 있는 건데, 그게 이제 옛날에는 일시적 1세대 2주택 기간이 지금은 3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신규 주택을 구입하고 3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팔면 비과세가 되는 건데 옛날에는 2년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렇죠. 음,
2년이었다가 바뀐 걸로 아는데, 근데 이제 사실 그래서 옛날에 그랬거든요. 하나 집 사고요.
네.
바로 연이어 산 다음에 그렇게 맞춰서도 됐어요.
음,
음,
근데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좀 이제 전 몰랐는데 바뀐 게 새로 사는 주택은 1년이 지난 다음에
음.
네, 취득을 해야 된다.
사야만 그 일시적 1세대 2주택에 걸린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 일시적 1세대 2주택의 가장 핵심일 것 같아요.
이런 거, 예. 예, 그 1년 기간을 두고 사야 된다는 거.
예. 네.
산 다음에 바로 사면 안 되고 산 다음에 1년 있다 사야 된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군요.
이게 재개발 재건축 구역에서도 사실 이주주택에 관련돼서 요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너무 어려워. 걸로 가면 대체주택, 입주권 1세대 2주택, 이거 거주요건 뭐 이런 거 하면 이거 <laughs>
<laughs> 그렇죠. 어렵죠. 어려운데 알아야 되는 내용이긴 해요, 사실.
이
<laughs>
네.
부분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어렵고요.
어려워. 예, 예.
그래서 제가 조만간 이제 강의를 하게 되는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그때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어요.
아,
예.
네.
그렇죠. 사실 그런 게 궁금하지 않나요?
그렇죠.
뭐 일반적인 거보다 조금 한 단계 딱 올라가면 이 재개발로 인해서 재건축으로 인해서 철거되는 주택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근데 이거를 세금과 접목시켜서 대체주택으로 해서 일시적 이과세, 그 일시적인 이주택으로 해서 양도세를 비과세 받으면서 옮겨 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는 네, 이런 것들이 사실 중요한 그 절세 팁으로 또 있는데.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공부하는 입장에서, 그러니까 결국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취득할 때, 보유할 때, 그다음에 양도할 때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부동산 관련 세금의 핵심은 양도할 때 세금을 줄이는 게 가장 큰 팁이고, 소득세 관련해서 양도하는 내용이 또 되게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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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복잡하고, 근데 그걸 잘 공부하면 정말 절세할 수 있는 팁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세무 관련해서는 이제 양도소득세 관련된 부분들, 특히 이제 뭐 일반적인 부동산이 아니라 말씀하신 것처럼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복잡하잖아요.
음,
집이 있다가 멸실됐다가 다시 생겼다가, 그래서 이 보고 있는 기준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일 어떻게 보면 기초가 되는 공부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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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저도 이제 재개발 재건축 쪽 보면 이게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얘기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밑에 이 세무 관련된 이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된 세무에 대한 공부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근데 사실 이 교육하시는 분들 그 부분에 이제 약한 경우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공백을 결국 뭐냐면 투자라고 하는 게 차익이 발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공적으로 exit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재개발 공부의 한 축이, 재건축 공부의 한 축이 세무까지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면 조금 전체적으로, 그리고 한번 경험을 하고 나면 그다음 원래 항상 그렇잖아요.
음, 음,
뼈대를 세우고 나면 아 이건 여기서 공부하면 된다, 그때그때 찾아보면 되고 그 전문가분한테 물어보면 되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법무사한테 물어봐야 될 거 세무사, 양도세 전문가 <laughs> 세무사님한테 물어보고, 또는 반대로 뭐 어디 내가 어디 가서 배가 아픈데 외과를 가거나 이렇게 전혀 뭐 내과를 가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한번 알아놓으면 좋으니까 좀 세무 공부는 시간을 둬서 할 필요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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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부동산 투자를 준비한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부동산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제 내가 거주를 하기 위한 주택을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도 세금에 대한 부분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1세대 개념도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주민등록상 세대가 아니잖아요. 세법상 세대는. 그래서 사실 당연히 비과세라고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집을 샀는데 이게 나중에 비과세가 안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사실 파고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복잡한 것 같아요. 우리가 사실 방송 때 많은 분들을 위해서 많은 관심사가 있는 부분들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폭이 너무 넓게 들어가서 어떻게 보면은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갔을 때만 어떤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내용이지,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은 그냥 상식적인 선이지 수익이나 도움이 되는 데는 큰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사실은.
음.
하지만 세금에 대한 부분이 무덤까지 따라간다 그러잖아요. 네, 그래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부분이긴 하니까 전체적인 아웃라인 개념은 잡으시고, 그리고 나서 디테일한 것들은 하나씩 하나씩 각론으로 들어갔을 때 결국은 나한테 최적의 세금에 대한 부분을 커버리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래서 오늘 부동산 별별수다에 관련돼서는 이제 세금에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 나누고 있는데요. 많은 얘기들을 해왔어요. 네, 강 선생님 혹시 이런 질문을 좀 하고 싶었다, 이런 거 있으셨어요?
없었는데? <laughs> 없는데?
워낙에 잘하니까.
<laughs> 예?
사실 책
어?
워낙에 이제
쓰신 저자신데 <laughs> 네.
아니. <laughs> 사실 이제 저는, 사실 세무사님한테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고, 아까 지금 이제 하나 2년 거주 요건은 붙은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내년에 지금 어떻게 소득세법이 정확하게 정리되느냐에 따라서 내년에 이제 중과세 규정이 생기잖아요. 이제 지금 올해 국회에서 이제 이번에 그거 갖고 치고받고 하겠죠. 이제 여당이랑 야당이랑 이제 그 과정에서 옛날 그러니까 10여 년 전 같은 경우 제 기억으로 2003년인가 4년 대책 나올 때 3주택 60%, 2주택까지는 중과 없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나중에 이제 3주택 60%에다가 2주택도 50% 중과가 2005년 그게 831 대책이었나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2007년 1월 1일부터 중과가 들어가면서 갔었던 것 같은데, 요번에 바뀌는 거는 뭐 요번에 8.2 대책에 나온 거는 투기과열지구 이내, 아니 조정 대상 지역이구나.
다주택자 중과.
예, 청약 조정 지역 내에서 3주택은 20% 붙고, 그 다음에 2주택은 10% 추가로 붙고, 기존 세율에다가 이제 이런 내용들 이렇게 이제 되는 게 어느 범위까지 진짜로 실제 입법이 될지.
조정대상지.
그리고 이게 이게 사실 여기서 할 얘기는 아니구나. 근데 저는 이게 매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전에 팔기보다는 정말로 이런 게 나오면 안 팔고 너무 세금이 과도하게 많아져서 진짜 물건이 쑥 들어가는 상황이.
그래서 이제 이번에 8.2 대책 이후로 이제 부동산을 보유하시는 분들이 가장 핵심으로 삼아야 될 게 뭐냐면 이걸 계속 보유해서 끝까지 끌고 갈 건, 세법이 바뀔 때까지 끌고 갈 건지 아니면 2018년 4월 1일 전에 어느 하나를 양도를 할 건지 이게 가장 그 판가름에 놓이실 시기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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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플래닝을 해 나가실지가 가장 관건일 것 같습니다.
예, 맞아요. 그 선택지가 날짜가 이제 얼마 안 남은 거예요. 올 연말 이제 지금 또 거래 절벽이라 그래서 매매도 생각보다 인기 지역들 이런 데들이나 조금 그렇지 전체적으로는 거래들이 그렇게 원활하게 되고 있는 분위기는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 사실상 제가 실무에서 접해본 결과 지금 8.2 대책 이후에 그 1세대 1주택 이외의 양도소득세 신고는 거의 많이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예, 그 전까지만 해도 뭐 2주택자, 3주택자, 뭐 다세대 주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세금 계산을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8.2 대책 이후부터는 거의 이제 1세대 1주택자들에 대한 세금 계산, 그 뭐 세금 계산이어봤자 이제 뭐 9억 미만까지는 세금이 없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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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비과세니까 뭐 세금을 원칙적으로 신고해야 되는 거지만 만약에 신고를 안 해도 뭐 무방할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9억 초과 부분에 대해서 1세대 1주택자들에 대해서 세금이 나오니까 그 부분들에 대해서 세금 신고가 좀 많이 이루어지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비과세니까. 예. 예, 예, 예.
아, 그런 시장의 변화가 있군요.
네.
네. 네, 일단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이렇게 세금에 관련된 좋은 정보들 이렇게 같이 나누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는데요. 제가 부탁을 긴급으로 다음에 한 번 더 나와주시죠.
아, <laughs> 불러만 주시면 언제든지 준비해서 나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말인데요.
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세금들이 있으시잖아요. 다음번에 나오실 때는 그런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그러면 하나의 핵심 주제를 정해서,
그러니까 질문을 몇 개 받아서 이런 때는 이런 팁이네, 일종의
네, 뭐 질문들을 가지고.
아, 그렇죠.
세금 팁.
그렇죠.
아, 세금 팁. 예. 그러면 몇 개 케이스 정도만 해도 완전 꿀팁이 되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참여할 수 있는 힌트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방송이 촬영이 되면은 일단은 유튜브에 올라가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유튜브에서 <laughs> 올라가고요.
붓붓. 붓붓.
그다음에 부동산 카페에 올라가고요. 그다음에 네오비 카페에 올라갑니다. 이렇게 크게 세 군데 채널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 채널들에 여러분들이 보시고 나면 내가 평상시에 궁금했었던 부동산에 관련된 세금 이런 부분들을 질문을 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질문들을 취합을 해서 취합된 질문들을 특별한 날을 잡아가지고 어떻게 좀 풀어드리는 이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희 방송 관심을 가져주시고 혹시 평상시에 세금에 관련돼서 궁금한 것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싶다 생각하셨던 분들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부동산의 스터디, 그 다음에 네오비 이렇게 세 군데 채널을 이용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그 댓글 내용을 취합해서 이해가기 쉽게끔 한번 정리해가지고 그렇게 한번 방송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좋은 것 같습니다.
일이 너무 많을 것 같아.
<laughs>
댓글 막 쫙 달리면 그것 중에서 왜 내 거는 안 해줘요?
네.
이게 그런 게 살짝 지금 걱정이야.
그렇죠. 그래서
왜 내 질문은 답변 안 해줘요? 시간은 한정돼 있는데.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아니, 해봐야지 뭐.
처음에 사과의 말씀 먼저 드려야 되겠네요. <laughs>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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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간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좀 대표적인 케이스 몇 개 정도만 꼽아서, 예, 이제 그렇게 좀 이해를 돕기 위한 그런
그렇죠.
괜찮을 것 같아요.
Q&A 되면 좋을 것 같네. 예, 예.
그렇죠. 네. 자, 그럼 그렇게 한번 해서 한 번 더 추가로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많이 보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질문도 많이 남겨주시고 하시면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저희 별별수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